방금 저희는 시카고에서 콘서트를 했습니다.
맞습니다.
금요일이라 아마 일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.
아, 그 금요일인가 지금?
네, 일하면서 이렇게 몰래 보는 거 아니에요?
몰표는 못 참지.
아닌데? 나는 공부랑 일 진짜 열심히 했는데.
근데 왜 그랬어요?
오늘 애들이 좀 타격감이 매콤하네. 오늘 왜 이렇게 나를 자꾸 패지 애들이?
전 형이 제일 좋아해.
나도 형 좋아.
내가 제일 좋다고? 내가 제일 좋다고? 그래.
이렇게 보자.
혹시 잠시만 한번 확대할 수 있나요? 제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.
이렇게 생겼어.
아, 괜찮네요.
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냥 물어본 거야. 그냥 물어본 거야.
해야 되고 그러니까.
네.
너무 재밌게 즐긴 것 같고.
됐어.
저희 멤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젤리입니다. 저 watermelon 맛도 맛있어.
맞아요.
Watermelon sugar high.
Sugar high, strawberries and the
Watermelon sugar high.
On a summer
summer
Watermelon sugar.
evening.
저 국밥 마렵습니다.
아, 국밥 인정합니다.
저 지금 김치 먹고 싶어요.
저 무말랭이.
저는 어머니가 해주시는 김치볶음밥.
종갓
어머니 김치볶음.
잘 익은 김치 먹고 싶어요. 우리 한국에 계신 모아분들도 보고 싶네요.
많은 모아분들 만나고 저희끼리 재밌게 즐겁게 잘 하고 올게요. 하고 갈게요.
맞아요.
휴닝이도 기대돼.
그래.
앞으로 자주 오겠습니다.
아, 맞다. 저희 시카고 피자 먹었어요.
아, 맞아요.
맞아요.
에이.
맞아, 맛있었어.
맛있긴 한데 와, 치즈가 엄청 많더라고요.
아, 진짜 많아요.
와, 나 한 조각밖에 못 먹었어.
나도.
피자 한 판이 진짜 요따시만 하더라고요. 너무 크더라고요.
아, 저 배불러가지고.
수빈이 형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.
진짜 오버한다고?
어떻게 피자가 이만해.
진짜 딱 뭐 한 이 정도, 한 딱 이 정도의 피자 이만했지.
피자가 이게 진짜 딱 이 정도였어. 이 정도인데 두께가 이 정도였는데.
아니, 야, 요만했는데 두께가 이만했지.
아니
두꺼웠던
아,
피자는 한국이랑 크긴 똑같아서 이 두께가
거지. 그래.
과장 좀 하지
이만해서 그렇지.
두께가 다른 거지.
마. 와, 뭐 달라?
아무리 한국에 있는 우리 모아분들도 그건 안 믿어요, 형.
이 정도여가지고 저 두 조각 먹고 배불러가지고.
뭐?
<laughs> 되게
소리.
병 소리 났어.
소리가
뻥 하는 거.
비누방울 터지는 소리요.
<laughs> 소리 되게 웃긴다. 하여튼 맛있게 먹었습니다.
네, 캡처
오늘 처음으로 한 게 많으니까
바베큐.
아, 1, 1, 1, 그래.
아, 맞다.
포장한 거구나.
갑자기 얘가 뭐라는 거야 하고 있었어.
우리 미국 가서 첫 공연 했었으니까.
<laughs>
1.
응?
그래도 우리 모아분들을 향한 사랑.
아, 형 거의 안
맞지? 다 녹았나?
뭐야?
좋아.
이긴 했어. 귀여워.
네. 뭐 다들 뭐 다들 재밌는 금요일.
아이, 자꾸 다치지 마. 아이, 자꾸 다치지 마. <laughs> 예민 보스.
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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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
스케줄 하고 와서 보고 바로 또 스케줄 갔어.
와, 대박이다.
와,
누가요?
형 사랑해.
저도 그 전날
저도
응.
리허설 있어서 리허설하고, 저도 그 콘서트 하기 전에 리허설하고 형 콘서트 같이 하고 갔거든요.
응. 너 누구?
저요.
아, 너요?
아, 저요.
아, 너? 아, 나랑?
네.
아, 고맙다, 야, 씨.
네.
고생 많았어요.
야, 같이 뛰어줬구나 너.
네, 고생 많았어요.
야, 씨, 고맙다 야.
아, 의리가 장난이 아닌데?
네, 그냥 함께 했어.
야, 너 이게 진짜 찐 의리지.
오빠 나도.
야, 씨.
처음부터 끝까지.
야, 그치, 내 옆 옆에 있었지 너가.
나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했어. 맞아.
야, 씨, 고맙다. 넌 뭐했니?
자, 이제 다음에 참석할게요. 넌 뭐하냐?
야, 고맙다.
나 왔지.
야, 얘도 내
나
너
옆자리 내 왼쪽에
왔어.
갔어.
있었어.
형이 초대를 해야 가죠.
아, 다음에 나 초대해줄게. 미안하다.
아, 안 해도 돼요.
<laughs>
와, 진짜.
기분이 확 나빠요.
<laughs> 하여튼
와.
좋습니다.
모아 또 올게요.
네, 다음에 또 봅시다.
사랑해요.
또 봐요.
잘 자요.
안녕.
안녕.